창사특집 만인의 꿈 제사십오 화 비밀의 문을 열어라.
효원, 그녀와 또 다시 헤어진다면.
자네나 나나 부국 강병의 조선을 원하고 있지 않은가. 그 길을 가는 방향만 다를 뿐이지. 내 딸아이가 마음에 드는가? 나는 자네가 마음에 드네.
소청에 선비들이 짐을 꾸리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 아니, 어떻게 여길... 아, 저도 고향으로 돌아가야겠죠. 그들과 함께요. 하지만
도성에 머무를 계획은 없으신 건가요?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 선겸 도련님이 출사를 하시어 뜻을 펼치기만을 바라고 있어요. 만인소의 일이 원하는 결과를 얻지는 못했다고 해도 그 의로움과 기개는 전하께서도 아시고, 그리고 그리고 도성은 날마다 변하고 있고 도련님이 하실 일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아, 네, 할 일이 아주 많더군요. 하지만 확실히 지금은 내려갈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엄판서의 사람이 되어야만 이 여인과 함께할 수 있는 것인가? 정녕 다른 길은 없는가? 가온이의 일이 잘 마무리되면 가온이와 함께 내려갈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그럼 이제 가온이가 하려는 일을 지지하시는 건가요?
아, 그렇습니다. 가온이가 하려는 일도 우리가 소청을 꾸린 일만큼 큰 일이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모든 것을 걸어야 하는 일이기에 쉽지 않음도 잘 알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걸기 때문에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겠죠.
아, 그, 그 말은...
이선비님도 목숨을 걸고 나아가셨기에 주상 전하를 뵙고 그 뜻을 분명히 전하셨잖아요. 가온이도 꼭 마음에 품은 일을 해낼 거예요.
아, 효원낭잔 나보다 더 가온이를 믿고 있군요.
아, 아,
두 여인의 우정이 참으로 든든하오. 아, 부럽습니다. 나는 도성에서 그러한 벗을 잃었고
저의 벗이기도 했어요. 재유 도련님은요. 그분의 바람은 선겸 도련님이 일이 멈춰있는 거 아닐 거예요.
재유의 죽음을 밝히지 않고는 이대로 내려갈 수 없습니다.
선겸 도련님,
아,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재유 도련님에 관해서요. 실은 변을 당하기 전날 절 찾아왔어요.
어, 아니, 재유가요?
서책을 들고. 네.
효원낭자를 찾아갔다니, 아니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하, 전가를 받았네. 대책을 논의하고 있지만 쉽지 않네.
필사에 필사를 거쳐 퍼져나간 책입니다. 백정우가 그동안 그 위험한 금서를 찾아다니고 있었고요.
근자에 듣기에 서교 교인들은 성직자 파견을 꾸준히 요청했고 이후 중국인 신부가 들어왔다는 그
아니, 그게 사실이라면 더욱 큰일입니다. 신분 계급에 관계없이 공동체라고 설파하니 중인이며 하층민들에게까지 서교가 폭발적으로 번지고 있으니까요.
노론이 성리학 이외의 모든 사상체계를 사문난적으로 몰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일당 독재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요.
이대로 둬서는 안 되네. 천주교를 신봉하는 양반 대다수가 남인들일세. 천주교 신앙이 민감한 정치적 사건으로 비화될 수 있어.
만인소를 올린 영남의 선비들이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비록 만인소의 요구가 반영된 것은 아니지만 조정의 분위기는 전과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전하께서 만인소의 비답에서 밝히셨다 들었소. 천천히 생각해보려 했다고. 사도세자의 죽음과 관련된 노론 그자들에 대한 처결을 말입니다.
그러니 노론 그자들이 그렇게 남인들을 밟아버리는 게 아닙니까? 그들을 실각시키려는 기회로 삼는 거죠. 주상께서 남인들을 중용하려 하시니 천주교를 빌미로 말입니다.
저 그런데 그 북경에서 왔다는 그 신부는 대체 어디 있는 겁니까?
자제주로!
이쪽으로!
소청이 문을 닫고 영남 유생들이 길을 떠났다고. 마음들이 무겁겠군. 참담한 마음이겠지.
지나친 말씀입니다. 영남의 이름 없는 선비들은 전하께서 그들에게 보인 따뜻한 정성을 가슴에 안고 감격하며 돌아갈 것입니다.
그래, 대감이 감격할 것 같은데 아닌가? 수십 년을 대척해서 겨루던 바이니 경에게는 나쁜 소식이 아니질 않는가?
받잡기 민망하옵니다.
또 나를 원망하겠군. 그들 모두를 살리기 위함이었음을 알 리가 없지.
뜻이 다르고 뜻에 이르는 방편이 다르다 하나 나라를 위하는 마음은 한 뜻입니다. 어찌 소신의 마음이 변할 수 있겠습니까?
경은 늘 중신들과 성균관 유생들의 상소를 앞세우지 않는가? 그래도 안 되면 팔도 향교의 유생들과 심지어 저자의 상인들까지 동원하고 말일세.
정치는 혼자 할 수 없지 않습니까? 또한 살아 움직이는 생명체이기도 하지요. 정치적인 적수가 인간적인 동지가 될 수 있듯이 말입니다.
전쟁에는 여러 유형이 있다. 대개는 뺏고 빼앗기는 싸움이지. 그게 영토든 사람이든. 허나 나는 시간과의 싸움을 치르고 있다.
시간과의 싸움이라니요. 역사와의 싸움을 이르시는 것이옵니까?
그렇다. 역사의 명분을 걸고 싸우는 시간과의 전쟁이다.
자, 이것이 재유가 남긴 행장에서 나온 서책입니다.
천주실의는 이마두가 지은 책이다. 이마두는 구라파 사람으로 중국과 거리가 팔만여 리로 지구가 생긴 이래 서로 통한 적이 없었는데 그의 학문은 오로지 천주를 주장하는데 천주란 바로 유가의 상제로 천주를 공경하여 섬기고 신봉하는 것은 마치 불교의 석가와 같다.
아, 나 뭐야? 아, 깜짝 놀랐잖아.
아유, 뭘 보길래 또 푹 빠져있어. 지금 글이 눈에 들어와?
아, 한 장만 본다는 게 그만. 내 또 이야기에 빠져가지고. 아,
명문자제 제유 도련님께서 공자님, 맹자님도 아니고 혼을 빼는 사특한 책들을 보시다니요. 어? <laughs> 그러니 나도 한번 보자고. 어? 뭐가 그리 재미있는지.
아이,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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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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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지, 안 돼.
어? 줘봐.
함부로 보여줄 수 없다.
아이.
성리학 지상주의에서 찾을 수 없는 새로운 세상이 여기 있거든.
천당과 지옥으로 악을 징계하고 선을 권면하며 두루 인도하고 교화하는 것으로 예수를 삼으니 예수란 서양에서 세상을 구제하는 칭호이다.
재유는 오래전부터 서학을 접하고 있었던 겁니다. 시작은 물론 학문적 호기심이었겠죠.
그럼 선겸 도련님은 이미 알고 있었던 건가요?
아, 저도 이렇게 깊이 접근하고 있는 줄은 몰랐습니다.
재유 도련님의 죽음이 이와 관련이 있는 건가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재유의 명예뿐만 아니라 가문의 명운이 달린 일이었기에 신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일을 더욱 크게 만들어선 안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이제 만인소는 마무리되고 소청은 해산하기에 그 일을 하려고 합니다.
재유 도련님이 화한당의 자묘 부인을 찾아간 건 그 여인이 서교를 공부하고자 하는 선비에게 책을 구해준다는 은밀한 이야기를 들어서일 거예요.
세상이 얼마나 넓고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알고 싶어. 서책만으로는 채워지지 않네.
그렇겠죠. 하지만 이상해요. 서책이 없어요. 재유가 그 이후로 화한당을 갔다면 분명 서책이 있었을 텐데. 아, 그런데 시신의 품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걸 누군가 가져갔거나 아니면 다른 무엇을...
스, 선겸 도련님, 자묘 부인...
단지 서책뿐이었을까요? 재유는 뭔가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화한당의 자묘 부인은 도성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네?
묘마마님은 훨씬 더 큰 꿈을 가지고 계세요.
아, 스님이 어디 계시지? 아, 땡중 스님. 아,
아이고, 아유 또야 또?
음.
아이 뭐 매골승 시신 수습하는 걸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 너 왜 뻑하면 여기냐?
죽은 사람 저승길 단장도 해주시면서 산 사람 말벗도 못 해줍니까?
아이 이놈이 이게 언제부터 내가 네 벗이야? 어?
아이, 한 잔 같이 해주시는 게 그리 싫으십니까?
에이,
아야야! 아이씨!
야야야, 어, 어.
아이, 채, 두 대는 안 맞습니다. 스님 보시기에 제가 좀 빌빌거리는 것 같지만 이래봬도 꽤 수준 있는 무사입니다, 스님.
하하, 그런 놈이 어? 주변에 말벗 해줄 사람 하나 없냐? 어? 머리 깎은 중한테 한잔하자니. 에이, 그 이놈아 너도 참 딱하다. 아유.
재유가 화안당 그곳에서 마주한 게 무엇이었을까? 모든 비밀은 그곳에 있다. 그 비밀이야말로 재유의 죽음에 답할 수 있는 진실일지도.
어이, 어? <laughs> 거기 넋 빠져 걸어오는 선비.
아,
아니 뭐 오늘 약조라도 했는가? 어? 물에 빠진 생쥐들 다 여기 모이기로?
이선겸? 소청일은 다 끝났다 이건가? 한가롭게 쏘다니긴 하고. 저자는 가온이가 뭘 하려는지 알기나 하는 거야 뭐야? 말만 호라버리지 뭐 도움이라고는 안 되는 양반이야.
에이, 그냥 푸릇푸릇한 청춘들이 시들시들해가지고. 헤이, 하긴 뭐 젊음만으론 그 무게가 감당이 버겁겠지. 응?
어이 선비님, 소청 선비들은 고향으로 다 돌아갔다던데 작별 인사로 왔습니까?
자네와도 참 질긴 인연이군.
아이고, 가온이에게 관심은 있수? 누이는 맞고?
비아냥거리지 말고 하고 싶은 말이나 하게.
어이구 어이구, 오늘 이선겸 선배님 뭔가 평소 말투는 아닌 것 같은데, 어? 자자자, 그 이왕 이렇게 만난 거 두 사람 그동안 그냥 참아왔던 거 치고받고 한번 해보시든가. 어? <laughs>
저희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어디 질질 끌려다닐 뿐이죠.
아니 오늘 두 사람 이거 입 맞추고 왔나? 왜 이렇게 짝짝 손발이 맞아? 어? 죽상을 하고 있는 것도 그렇고. <laughs>
창사특집 만인의 꿈.
출연 가온, 조경아, 선겸, 표영재, 효원, 박선영, 무진, 홍진욱, 엄판서, 김용준, 석담, 방성준, 임금, 고성일, 재유, 김기철. 자문 한국국학진흥원 이상호, 음악 최혜인, 기술 이정면, 효과 고휘재, 극본 김순희, 전서현, 연출 강병규.
창사특집 만인의 꿈 제사십육 화 위험한 이상, 낯선 꿈의 세상을 향해 내일 이 시간에 계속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방송통신위원회, 방송통신발전기금, 경상북도, 안동시, 한국국학진흥원이 함께합니다.